안녕하세요. 1프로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드디어 여러분들, 자, 비트코인 어느 정도 조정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기다리고 기다렸던 조정이에요. 왜? 자, 무조건 오르는 게 좋지 왜 조정이 좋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제가 각종 종목 분석해드리면서 하는 말, 조정이 와야 그만큼 털려야 기본적으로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 얻을 수가 있습니다. 조정 없이 무리하게 갔다가는 오히려 회복할 수 없을 만큼 강력한 빅쇼트 나오면서 시간이 오래 걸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조금 빠르게 조정이 나와줘야 바로 치고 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 계속 드리고 있었는데, 그러한 상방 조정 드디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1억 150만 원까지 지금 밑으로 쭉 빠지고 있는데요. 자, TradingView 보면서 잠시 한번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추세 같은 것. 자, TradingView 보시면 어떻습니까? 아직까지는 단기적 조정에 보여집니다. 기본적으로 지금 1억 굉장히 좋은 지지 라인이죠. 제가 항상 지지와 저항 그리고 round figure 가격 굉장히 의미 있다고 말씀드렸고, 특히나 지금 비트코인 1억 같은 경우는 굉장한 상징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러한 추세를 깨지도 않겠거니와 이러한 추세와 지지선 사이에 우선순위를 둔다고 하면 비트코인 1억이라는 상징성 있는 1억의 지지가 조금 더 파워가 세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1억이라는 지지선이 깨지면서 추세를 이탈하게 된다면 그 다음부터는 조금은 깊은 원래대로 비트코인대로 10%, 20%의 휩쏘는 순간적으로 너끈히 줄 수 있는 우리가 알던 비트코인으로 다시 한번 돌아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현재까지는 단기적인 조정이 보여진다라고 보여줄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러한 기본적인 상단 추세 제가 한번 그어드린 적이 있죠. 굉장히 의미 있는 구간이라고, 첫 상승이 시작된 요 상승, 저점과 저점 그리고 고점 연결한 기본적인 상승 채널인데요. 올라올 땐 이렇게 맞고 다시 한번 조정을 받아주지만 결국 뚫어주고 나서 이 범위 안에 들어오니까 계속해서 날아가고, 그죠? 그리고 조금 자세하게 보신다면 역시나 뚫어주고 나서 눌려주고 다시 한번 추세 타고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단기적 조정, 상단 채널 돌파 추세 계속해서 지켜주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일봉으로 지금 이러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조금 구체적으로 4시간 봉, 분봉 차트도 한번 분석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코인 시장에서 자, ATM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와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PDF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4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4개의 PDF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PDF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4시간 봉입니다. 자, 4시간 봉 보셔도 이렇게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모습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고 아직 추세가 깨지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즉, 한번 털어먹고 한번 턴 다음에 다시 한번 올리는 기존에 있었던 요러한 습성들 지금 털고 올리고, 그죠? 털고 올리고 털고 올리고. 자, 이렇게 기본적인 선물 쪽에서의 롱 포지션들을 한 번씩 털고 가는, 그래서 조금 가볍게 해서 추가적인 상승을 얻으려는 그런 신호로 보입니다. 아직까지는요. 하지만 지금 시간을 조금 더 끌어가지고 이러한 가격 조정이 아닌 시간 조정으로 추세를 깨버린 다음에 다시 한번 투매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1억선을 어떻게 지켜주는지 계속해서 눈여겨보시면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만약에 1억이 깨져가지고 밑으로 쭉 빠진다 싶으면 그동안 너무 높아서 사지 못했던 다양한 코인들 많이 내려오게 될 거예요. 자, 좋은 눌림목 구간들 잘 노려보시면서 관심 있었던 종목들 담을 준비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비트코인이 결국 가야 할 방향은 저 위쪽이다라는 거, 큰 흐름, 전 세계 돈의 플로우가 모두 상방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어떠한 하나의 지표도 예외 없이요. 더군다나 4월 비트코인 반감기 그리고 5월 이더리움 ETF 뿐만 아니라 지금 트럼프의 기본적 지지까지 모든 시황 자체가 맞물려 떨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은 큰 틀에서 큰 흐름에서 지금의 흐름은 눌림으로 적극적으로 대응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순간적인 급락 나오거나 급등 나올 때 시황 분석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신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